여기서 하체를 고정시키고 하나 할 때 여기서 그대로, 여기는 그대로 하나, 그다음에 둘 할 때 그대로 올리고 이 정도. 네. 골반을 여기를 더 열면 열수록 out in, in-out gather가 더 많이 나. 그러니까 적당하게 해주는 게 좋다. 그러니까 처음에 out in이 나온다. 그럼 요 골반을 더 돌려주면 되는 거야. 여기는 생각보다 좀 굽어지게끔 다 피는 게 아니고 적당하게 계속 유지. 여기 골반을 더 돌리냐 아니냐 요 차이니까 적당히 하나 하면은 그대로, 둘 할 때 골반을 넣어서 몸 같이 안 올리고 둘 할 때 요렇게 둘 가지고 셋 할 때 생각보다 너무 많이 가지 말고 여기서 여기서 드로우가 나려면 손목이 이런 식으로 말려줘야 된다. 여기가 이렇게 해서 여기서 그냥 그대로 딱 고정된 상태로 하면은 아웃 나가니까 말렸다가 말렸다가 탁 치고 나간다. 그래서 이거를 빠르게 하면은 올라올 때 하나 할 때 이걸 계속 연습하고 이걸 빠르게 하나 하나 하고 손목이 완전히 힘든 상태에서 하나 하면 요렇게, 둘 하면 골반 넣어서 둘, 셋, 셋 돌리면서 했을 때 그대로 다시 하체 유지하고 하나 하고 항상 근데 여기서 받침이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. 그래서 다시 하나, 둘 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된다. 여기 힘을 주면 그래서 살짝 벌어지더라도 약간 이렇게 이런 느낌의 자세 된다. 셋, 상박을 돌린다. 이렇게. 그래서 다시 백스윙 할 때 하나, 둘 느낌, 이런 느낌으로 받쳐줘야 된다. 어? 이거는 이렇게 쳐줘야 된다. 하체 고정하고, 하체 중요하니까 딱 받치고 가볍게 힘 다 빼고.